거야. 어? 형님, 제가 평생 모시겠습니다. 그 옆에 딱 붙어 있는 거예요. 그게 좀 못생긴 거죠. <laughs> 옛날에 기왕이었던 분들 출신이 조금 건달, 어? 그런 분들이에요. 예? 자, 그래서 내가 다 하는 게 이제 요게 이제 십지보살 정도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걸 이제 넘어섰을 때, 예? 이제 정등정각을 얻으면 정등부터 부처님 경지, 부처님. 정각은 요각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뭐 가본 분만 안다. 가본 분만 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게 어떤 경지인지. 여러분들은 어딜 가야 돼? 우리가 수련의 목적이 뭐라고요? 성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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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불. 여기서 시작해서 십신을 거쳐서 요거 다 거쳐야 돼. 이렇게. 여기 40개, 40개, 40단계. 40단계 거쳐서 여기까지 50단계를 넘어야 여기서 여기 십지보살을 딱 넘어서서 무상정등정각을 여기서 얻었을 때 부처님이 되는 거죠. 어? 그죠? 이제 여러분들 어디 있는지 확실하죠? 어?
예.
확실해요?
예.
그런데 지금 뭐 좀 뭐 귀 좀 돌고 치료도 좀 되고 그러니까 뭐 좀 된 것 같아요? 이제 안 나와도 되는 거예요? 어? 다 그러잖아. 발공되면 안 나오잖아, 많이들. 어?
열심히 해야지.
이제 뭐 좀 치료도 되고 뭐 이렇게 좀 하니까 사람들이 흔들리고 와 하고 이러니까 뭐 어디 가서 이제 좀 사기칠만 한 거야? 어? 그거는 얻었는데 아니 뭐 견성은 했냐고. 적어도 내 마음은 봤어요? 내가 누군지? 내가 누군지 봤냐고요. 일주 간 거예요? 일주 갔어요?
네, 그렇습니다.
일주 갔어요? 응? 일주 갔어요?
너무 힘드니까 안 가겠어요.
이 십신에서 어디가 이런 바라밀을 안 한 거예요? 이거 십신도 안 된 거야. 왜냐 믿음이 없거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농담이긴 하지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믿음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십신도 안 갔어. 이게 뭐예요? 중생. 수련 안 하는 사람. 깨달음 먹고자 하지 않는 그냥 일반 중생. 이제 막 여기서 막 육도 윤회를 해야 되는 거야. 계속 나고 죽고, 어? 나고 죽고 나고 죽고 나고 죽고 한 게 막 아수라로도 떨어졌다가 지옥도 한번 갔다가 지옥에서 한 1000년 살다가 다시 올라와가지고, 어? 지옥에서 한 1000년 고통 당하고, 어? 다시 아수라로 살짝 올라왔다가, 어? 뭐 불교식 하면 축생 갔다가, 어? 거기서 막 평생 밥 깔다가 어떻게 뭐 몇 생을 이렇게 하다가 스님이 한번 지나가다가 이렇게 독경을 읽어줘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인간으로 한번 태어났어요. 예? 그냥 태어나가지고 막 배고프고 힘들고 자연재해나고 전쟁 나고 옛날에 뭐 왜구들 쳐들어오고 막, 어? 관리가 수탈하고, 어? 와이프 도망가고, 애는 병들어서 죽고, 어? 울고 불고 울고 불고 하다가 늙어서 병들고 아파 죽겠고, 그러다가 죽고 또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 또 태어나고, 그게 요기예요. 요기 단계. <laughs> 요기 단계. 예? 십신도 물론 그러고는 있지만 어쨌든 이 믿음을 가지고 내가 부처님을 믿고 수행 한번 해봐야 되겠다. 어? 내가 믿고 한번 따라봐야 되겠다. 어? 하면서 육바라밀은 안 하고, 그죠? 육바라밀은 아니지만 육수행을, 6가지 수행을 하고 있는 단계가 그 십신의 단계죠. 예? 여기에서 내가 아 이거를 내가 언제 가? 어? 이거 어느 세상에 내가 지금 견성도 못해. 이거 뭐 어떻게 해? 그래서 하면 믿음도 없는 거야. 그럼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다시 또 나고 죽고 나고 죽고 나고 죽고 해야 돼. 어? 결혼하고 싸우고 이혼하고 또 결혼하고, 뭐 미국은 세네 번 가잖아요. 어? 자식한테 치이고, 어? 시금 벌어놨더니 자식이 뭐 한 건 빡 해가지고 재산 다 날리고 막 그런 막 그 고통의 세계를, 고해의 바다를 둥둥둥둥둥 떠다녀요 계속. 어? 그래서 그게 아니니까 한번 믿어보자. 이렇게 하면 부처가 된다니까. 한번 믿어봅시다.
네.
어? 그래서 내가 한번 따라 보겠습니다. 내가 수련 한번 해볼게요. 부처님 말씀 한번 공부해볼게요. 했으니까 여러분 여기 앉아있죠?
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최소한 십신은 들어와 있는 거죠.
네. 네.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잖아, 저에 대해서.
예.
그죠?
네.
부처님에 대해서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죠?
예.
예?
예.
그죠? 그리고 이 믿음을 내가 절대 되돌리지 않겠습니다. 이런 단계가 있어요. 십신에. 예? 거기까지 왔어. 어? 그 다음에 이걸 다 성취를 했어. 그 다음에 이렇게 열심히 수행을 하다 보니까 선정같이 얘를 내가 닦으려고 노력하고, 내가 힘들지만 한번 줘보려고 그러고 참아보고, 어? 지금 단계에서 내가 계율도 지키고, 어? 계속 정진하고 매일 수련하고 법회 오고, 응? 집에서도 열심히 수련하고 딱 하다 보니까 몸이 촥 녹아 들어가다가 우주랑 딱 합의를 했는데 너무 행복한 거야. 어? 너무 행복해. 살아있다는 게 뭐 이렇게 행복할 수가 없어. 어? 나와 남이 다른 것 같지 않고 여기가 천국인 것 같고 극락인 것 같고 지극할 그게 즐거울라. 지극한 즐거움에 내가 막 넘쳐 막 여기서 지금 막 넘쳐서 막 이게 어떻게 주체가 안 돼. 막 모든 사람과 다 나누고 싶고 인간이란 존재가 이렇게 소중하고 나만큼 다른 사람도 이제 소중하겠구나 하고 내 본성을 딱 보는 순간이 오죠. 견성했죠. 그러면서 1주로 <laughs> 넘어오는 거예요. 1주. 1주. 응? 그럼 요걸 닦아가면 10주 가면서 10행과 10회향을 같이 하는 거예요. 응? 그죠? 내가 여기에서 올바른 행들이 나오겠죠, 다.
어? 그러니까 올바른 회향이 일어나는 회향. 이것도 이제 10단계도 다 나눠져 있어요. 그래서 회향을 하면서 진정한 회향은 뭐라고요? 내가 하는지도 모르는 거야. 네? 내가 하는지도 모르는 거. 모든 걸 부처님한테 돌리는 거야. 응? 다 부처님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올바른 자아 때문입니다. 어? 다 하나님 덕분이에요. 어? 그런 마음을 여러분들 기독교인이든 불교인이든 가졌을 때, 예? 성령에 맡길 때, 기독교에서 성령에 맡길 때, 내가 이걸 하면 하나님이 좋아하시니까 내가 복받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이렇게 그 자체의 성령의 마음으로 성령이 임해서 내가 성령처럼 됐을 때, 어? 거기서 일어나는 행위들, 어? 그게 진정한 사랑이죠. 그죠? 그게 진정한 사랑이죠. 그리고 그게 진정한 자비죠. 어? 그게 이제 되셔야 되는 거야. 되셔야 되는 거야. 네? 그래서 요거 넘어와야 돼요. 이렇게 넘어와야 돼. 그래서 만약에 여기 계시다 넘어와야 되고, 이제 일주다. 이거 됐다고 생각하면 안 되는 거야. 내가 계속 지금 이게 제일 중요한 거야. 뭐 글 쓴 사람들 보면 거의 여기 수준이야. 저는 그래도 보면 좀 보이죠. 네? 내가 그래도 여기 조금 더 넘어갔으니까 보일 거 아니에요.
네.
어? 적어도 내가 반야심경을 한번 이렇게 내가 깨칠 정도로 한번 이렇게 타고 왔으니까 그 다음부터 이렇게 보인단 말이야. 다. 보면 말하는 거 보면 알아. 어? 나도 내 수준을 알고, 난 일지보살도 못 간 거야 지금. 응? 솔직히 얘기해서. 어? 이걸 가려고 나도 노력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계속 육바라밀 하면서 나는 바라밀을 하고 있는 거고, 견성 못한 사람은 6가지 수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시겠어요?
예.
네? 그래서 바라밀을 내가 체득화시켜야 돼. 이게 너무 힘들어. 정말 힘들어요. 일지보살 가는 게 이렇게 힘든 거예요. 그게 완전히 돼야 돼. 네? 내가 남을 위해서 죽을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죠?
음.
그런 어떤 마음. 내가 모든 중생을 다 구원하겠다. 여러분들 사홍서원 했어. 사홍서원. 예? 중생을 다 건지오리다 하셨다고. 어? 중생무변 서원도 여러분들 하신 거예요. 늘 해. 그 마음이 보살의 마음이에요. 예? 불도를 다 이루오리다.
음.
법문을 다 배우오리다. 어? 여러분 번뇌를 다 끊으오리다. 불도를 다 이루오리다. 번뇌를 다 끊으오리다. 법문을 다 배우오리다. 그 다음에 중생을 다 구원하겠다고 여러분들이 하신 거예요. 그죠?
음.
중생무비한 소원들 여러분들 하셨다고 그런 보살의 마음을 반드시 가지셔야 되고, 이 자꾸 이렇게 사람들은 말장난하는데 자꾸 빠져. 뭐 외국에서 뭐 깨달은 존재가 뭐 와서 세미나를 한다. 몇천 명 모여. 가서 하는 거 보면 겨우 일주 이제 겨우 맛본 거야. 딱 말 들어보면 알아. 내용 보면 알아. 그런데 거기에서 그게 마치 뭐가 엄청난 게 있는 것처럼, 마치 일주 이 아라한 정도가 어마어마한 경지인 것처럼, 그게 다 그게 끝인 것처럼 해놨어, 책들이. 예? 간화선하고 하두 참선하면 그냥 간화선 딱 체득하면 그게 끝인 줄 안다니까. 그 시작도 안 한 거라니까. 그걸 깨닫고 세상에 내려와야 되는 거예요. 성철 스님처럼 내려와야 돼. 한 10년 한 다음에 깨달은 다음에 내려와서 법문을 하고 중생을 구제하려고 하고 애를 쓰고 죽비를 들어야 되는 거야. 어? 그러면서 그게 체화가 돼야 되는 거야. 어? 명진 스님처럼 세상을 위해서 쓴소리를 하고 글을 써야 돼. 명진 스님 책이 뭐였어요? 내가 그분을 안 만나봐서 모르겠어요. 안 만나서 봐서 내가 모르겠지만 훌륭한 분 같아요. 근데 그분도 중생이 아프니까 부처도 아프다. 이게 책 제목이죠. 저도 사서 읽어봤는데 중생이 아프니까 부처도 아픈 거예요. 나와 남이 다르지 않은 거죠. 예? 그분이 정말 뭐 저기 체득을 해서 육지 정도 가셔서 쓰셨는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응? 뭐 말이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그 마음이 진짜 보살의 마음이에요. 응? 여러분들이 그게 적어도 지금 수행 단계에서는 하려고 노력이라도 해야 되는 거야. 노력이라도. 그 다음에 견성하고 바라밀 상태 정도는 또 가야 돼. 그러니까 이걸 지나서 이제 완전히 내가 법신으로 초지보살은 그래도 가야 이제 이 싹이 안 잘린다니까. 응? 그때부터는 조금 내가 그냥 내 삶 자체가 그러한 삶이니까 그렇게 내가 삶을 살다 보면 어느 순간 내가 성불해 있는 거야. 어? 딱 깨달아서 부처님이 되는 게 아니고, 깨달은 지혜를 얻었어. 선정과 지혜가 정혜쌍수를 해서 반야지혜를 얻었어. 올바른 반야지혜에서 바른 자비가 나와야 되고, 이 자비는 육바라밀의 실천에 의해서 자비가 나오는 거죠. 어? 그 다음에 육바라밀이 실천이 아니라 이제 그냥 내 몸이 돼버린 거야. 그냥 내가 그냥 그런 사람인 거야. 그러면서 내가 그 법이 완전 체화된 법신을 이뤘을 때 일지보살이 된다. 일지보살.
응? 거기에 이제 시작해서 십지를 가야 되고 부처를 가야 돼요. 이제 뭐 조금 맛보고 명상 맛본 거 가지고 조금 명상 맛보고 막 글 쓰는 거 보면 다 깨달은 것 같아요. 예? 다 깨달은 것 같다고. 그렇게 쓰는 사람들 많죠. 많잖아. 그러니까 아는 사람이 좀 말이 없는 거야. 내가 왜 떠들어? 모르니까 떠드는 거야. 어? 말이 많잖아요 지금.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알아요. 그래서 이 선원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수련하고 이렇게 내가 법문을 하고 이렇게 듣는 것들이, 예? 여러분이 그냥 앉아서 명상하는 거, 만약 화두 참선을 한다면 그건 정을 하는 거죠. 선정을 하는 거고, 어? 공부를 하는 것도 또 지혜를 얻는 거예요. 선정에서 오는 게 있고, 우리가 부처님의 말씀을 공부를 해서 얻어가는 것들이 있다고. 혼자서 내가 그만큼을 깨달으려면 내가 어떻게 하냐고. 내가 이걸 어떻게 하냐고. 이거는 대승기신론에서 나눠놓은 단계에, 그러니까 벌써 이걸 다 가신 분들이 쭉 이렇게 나눠놨어. 그러니까 아, 내가 어디에 있구나. 아, 내가 지금 10주 중에 있구나 정도 내가 그냥 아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여기서 멈추면 돼요, 안 돼요? 멈추면 돼, 안 되죠?
네.
어? 그러니까 내가 끊임없이 더 정진을 해야 돼. 아직 내가 갈 길이 멀구나. 더 노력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지. 누가 이걸 안 가르쳐줬어. 혼자 깨달은 사람들, 스승이 없는 사람들, 독송들이나 연각들은 그러니까 아라한까지밖에 못 가는 거야. 독선, 어? 그죠? 어? 일반적인 성문 연각은 아라한까지밖에 못 가는 거야. 그래서 거기서 더 깨서 가야. 그래서 교종과 선종이 달라요? 맞지? 선종이 뭐 대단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뭐 배워야 알지. 그죠? 어? 교종이나 선종이 일치돼야 되는 거예요. 일치돼야 돼. 내가 이렇게 공부도 하고, 여러분들 오늘 내가 법문도 듣고 이건 공부한 거예요. 그러니까 교종이죠. 어? 대승기신론에 대한 교종을 공부를 했죠. 그 다음에 이걸 공부를 한 상태에서 이제 내가 대충 어디 있는지도 알 것 같고, 어느 단계인지도 알 것, 내가 뭘 해야 될지도 알 것 같고, 내가 육바라밀을 정말 육바라밀이 그냥 하는 말이 6가지. 보시지계, 인욕정진, 선정지혜 이러니까 뭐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았는데 지금 들어보니까 엄청 중요한 거구나. 이제 알았죠?
예.
네.
그럼 내가 이제 그걸 걸어야 되겠다 하고 올바른 명상을 할 거죠.
예.
네.
올바른 수련을 할 거죠.
예.
그 선정이죠.
네.
지혜죠. 정혜쌍수를 하시는 거예요. 본조스님 말씀하시고. 아시겠어요?
네.
예.
그거를 꼭 하실 수 있도록 하여튼 법회에 빠지지 마시고 앞으로 좀 법문을 이런 쪽으로 좀 제가 좀 신경을 많이 써서 이제 뭐 몇 달에 한 번 되는 거니까 신경을 많이 써서 제가 하려고 노력을 할 테니까 이렇게 쉽게 강의하려고 제가 얼마나 노력을 했겠어요, 그죠? 여러분들도 쉽게 얻어 가시잖아요. 또 와 다 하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해요. 저도 노력을 많이 할 테니까 여러분들은 자꾸 이렇게 데리고 오셔야 돼요. 네? 아시겠어요?
예, 알겠습니다.
무예보시를 하시란 말이에요. 무예보시를.
예.
응?
주변에 또 뭐 불자들 있으면 좀 데리고 오시고, 어? 그리고 조금 깨달았다고 난 척하면 안 되는 거야. 난 척하면 안 돼. 뭐 오지도 않았어. 그죠?
예.
그러니까 내가 그게 잘난 척은 안 하잖아. 예? 뭐 있는 척 안 하고, 어? 뭐 사이비 교주인 척 안 하고, 뭐 그렇잖아요. 안 하려고. 왜 내가 안 했는데 부끄러워서 그죠? 어떻게? 그죠? 근데 그걸 모르니까 하는 거야. 일주 들어서서 세상을 다 가진 것 같거든. 어? 그런 사람들 강연해 가고 책 사 읽고 거기에 끌달리고 하죠. 청심선에 다 있어요? 여기 다 있어요. 여기. 여기가 여러분 수련할 거 배울 거 다 있어요. 네? 자, 감사합니다. 법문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